야, 요 사료를 안 먹네, 요 사료를. 여기에 사료가 잔뜩 있는데 이게 얘네들이 참 바보네, 바보야. 응? 야, 요 사료 좀 찍어 먹어봐라. 아이씨, 이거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? 응? 어. 아하, 사료가 여기 잔뜩 있는데도 못 먹네, 이것들이. 응? 응? 야, 사료가 잔뜩 있는데 요거를 못 먹어. 요거는 흙은 또 집어먹어야 색깔이 그런 거야. 근데 요 사료는 얘네들이 못 봐. 가운데 있는 건. 아하, 씨. 아하, 씨. 이거 세상 구경을 어저께 했다고 얘네들이. 아파트에서 살았어요. 어떻게 한 달 만에 중딱이 되냐고. 나도 놀랬어, 나도. 둘 다 수컷이야. 얘들아, 좀 요거 좀 쪼아 먹어봐라. 아, 아니 어떻게 요것들이 요거 찌어 먹, 하하, 나 진짜 요 사료를 먹을 줄 모르냐 이거를. 응? 좋아, 먹어라, 어, 먹어라. 어? 어? 저런 바보 씨. 저런 바보 씨. 아이, 참. 참, 씨. 눈앞에 사료를 두고 안 먹네. 눈앞에 사료를 두고. 하, 씨. 아이고야, 씨. 이런 바보들. 이것도 돈 주고 사온 사료인데 이거를. 왕겨를 줘볼까? 아, 저, 저거를 줘볼까? 응? 아이, 전에 나가다가 요게 찡겨가지고 내가 여기로 안 들어온 건데 지금 나가다가 지금. 아이씨, 아유, 왜 못 나가? 이거를 설치했구나. 어쩐지 이상해. 일로 못 나간다. 아이고.
노을, 석양, 이제 해 떨어지겠군. 다 근처 갈까봐 저희 통으로다가 두 개가 여섯 개가 있어. 여섯 개가 최신. 이렇게 잘 만들어준 닭장이 어딨냐. 좀 먹이만 좀 주고 좀 쪼아 먹지. 아, 참. 사료통을 좀 다른 걸로 바꿔서 낮은 걸로 좀 담아줘 봐야 되겠다.